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이번에 그랜저가 할인을 엄청나게 시작했어요. 페이스리프트가 되죠, 그랜저가. 자, 그래서 그랜저 IG가 할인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랜저 차량을 할부랑 장기렌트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하는데요. 장기렌트는 13%가 할인이 되고요. 할부 같은 경우는 10%가 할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그랜저 보시죠. 네, 그랜저IG 차량 가액 3,304만원, 장기렌트랑 할부 비교. 자, 면세가 포함 13% 할인이에요. 그랜저IG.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 스마트 센스 패키지, 화이트 색상 10만원 추가예요. 자, 지금 월 납입료는 장기렌트가 52만 4,810원입니다. 자, 그리고 할부는 3.7% 이자에 10% 할인을 넣어서 월 66만 4,374원이에요. 자, 총 비용적으로만 보면 장기렌트가 훨씬 저렴하지만 여기서 4년 뒤에 만약에 인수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자, 이 만기 인수가를 더하셔야 됩니다. 내 차로 만드는 데까지 4년 뒤에 1,619만원을 납부를 하셔야 완전히 내 차가 됩니다. 자, 그래서 건강보험료, 말 그대로 재산세예요. 재산세. 건강보험료라는 재산세가 오르게 되는데 3,300만원 기준으로 한 8만원에서 한 11만원 정도가 올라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그 4대 보험을 가진 직장인분들은 건강보험료가 오르지 않습니다. 4대 보험을 가진 분들은 할부가 무조건 이득이에요. 무조건. 자, 여기서 보시면은 그 총 비용 차이가 이렇게 있죠. 자, 약 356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건강보험료가 384만원이에요. 근데 건강보험료가 아예 오르지 않는 분들은 당연히 할부나 일시불로 구입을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자, 그러면은 보험료 연 110만원 정도로 잡았어요. 근데 여기서 보험료가 조금 더 높아진다고 하시면은, 예를 들어 4대 보험을 들고 있는데 보험료가 200만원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장기렌트가 더 이득이고요. 여기서 건강보험료나 보험료 체킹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특히 사업자는 제가 장담컨대 장기렌트가 100% 이득이에요. 100%. 자, 왜냐면은 4년간 총 400만원 이상 비용처리 절감 효과가 있어요. 할부는 그럼 비용처리가 안 되느냐? 할부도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 차가 가족들이랑 나들이 가는데도 이용을 했지! 나라에서 이럽니다. 그러면 할 말이 없어져요. 그래서 운행일지도 계속 적어주셔야 되고, 자, 이러면은 감가상각이 계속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통 사업자분들이 할부를 하셨을 때, 자, 비용 처리를 100% 다 못 받으세요. 절대로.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한 60, 70%를 받으시고, 못 받으시는 분들은 20, 30%밖에 못 받으십니다. 자, 그래서 매월 세금 계산서 한 장으로 홈택스에 바로 발송이 되는 장기 렌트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은 세무 처리 하시는데도 정말 간편하실 거예요. 자, 만약에 할부로 하시면은 뭐 그 건강보험료 낸 종이, 뭐 보험료 낸 영수증, 자동차세 나온 영수증, 취등록세 이 부대비용 영수증 이런 거를 다 모아서 세무사에 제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장기 렌트는 정말 그냥 딱 뽑아놓으면은 매월 세금 계산서 한 장으로 그냥 홈택스로 바로 발급이 되니까 이게 바로 강남 분들이 한 60% 이상이 다 장기 렌트를 하시는 이유예요. 트렌드를 굉장히 잘 읽으세요. 그래서 장기 렌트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리고 자동차세는 2400cc죠. 61만 3,340원이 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취득세 및 뭐 부대비용, 탁송료 이런 거 등등 해서 240만원이 소요가 되고요. 그래서 총 비용이 장기렌트가 약 356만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장기렌트 추가 혜택은 혜택이라기보다 그쵸, 장점이죠. 대출 한도 축소나 신용등급 하락이 없어요. 이거는 국토부 이하의 소속의 상품이라서 만약에 대출을 받았을 때 장기렌트 차가 10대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못 봐요, 절대로. 그래서 장기렌트를 하시는 분들은 대출 한도 축소, 신용등급 하락이 없으셔서 나중에 또 대출 받기가 용이하시죠. 자, 그리고 추가로 1억짜리 대물 사고 시에도 20만원 면책금만 내면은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사고가 났다고 하더라도 보험요율이 미적용이어서 할증이 없어요. 렌트사 돈이 올라요. 얼마 할증할게요. 그건 렌트사의 몫이고 여러분은 할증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거를 절대로 악용하시면 안 되죠. 자, 근데 장기 렌트가 거의 한 일주일, 이주일마다 가격이 변동이 돼서 이거보다 더 내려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곧 이제 11월 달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니까 더 많은 재고덜이를 분명히 할 거거든요. 만약에 페이스리프트 된 차를 구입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때 가서 이제 컨설팅을 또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이 재고 차량을 사고 싶으시면은 한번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어떤 게 유리한지 컨설팅을 해드려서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로 다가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친척분들이나 가족분들 차량을 구입하실 때 정말 좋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지금 K7 프리미어나 뭐 스팅어 등등 할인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차량을 구입하실 때 제 영상들을 다 한번 보시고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